자, 안녕하세요. 오토트리플입니다. 사 세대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이에요. 고객님, 요거는 페이스리프트 전 차량이긴 한데 운행이 많이 없으신 차량이기도 한데 요거를 좀 이제 몇 가지 필요하신 부분으로 장착을 하러 오셨어요. 근데 오늘은 이제 작업한 거는 이제 룸밀러, 어, 룸밀러, 디지털 룸밀러, 스마트 룸미러 뭐 이렇게도 하죠. 근데 요거 같은 모델은 새로 나온 신형이에요. 요 신형 모델 같은 경우에는 엘엑스 파이브라는 모델에서 엘엑스 세븐이라는 모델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 모델이 원래는 카메라가 이쪽에 장착이 됐어 가지고 여기 가림이나 이런 게 생겼었는데 카메라가 별도로 이렇게 장착이 돼요. 그래서 앞면 전면에 이제 카메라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바뀌었죠. 근데 이게 이제 방향에 따라서 되는 게 아니라 여기 따로 달려 있다 보니까 여기 이제 룸미러의 각도에 따라서 변경해 줄 필요가 없어요. 그 후방 카메라 부분이 이렇게 있어요. 후방 카메라는 뒤쪽을 비치는데 여기 보시면 뒤에는 커튼으로 가려져 있죠. 그래서 커튼으로 가려져 있어도 뒤쪽 후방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블랙박스 역할도 해주고 이런 디지털 룸미러, 스마트 룸미러 이런 용칭을 가지고선 이런 모니터가 돼요. 그래서 요거는 저도 되게 잘 쓰고 있는 모델이긴 한데 새로운 모델 나와서 저도 좀 바꾸고 싶어요. 약간 좀 화면이 적어진 느낌도 좀 들어요. 여기 뒤에 모양이 여기 조금 바뀌었거든요. 네, 약간 좀 모양이 적어 보이긴 한데 이게는 똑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신형으로 바뀌어서 신형 모델 이렇게 바꿔드렸고요. 고객님, 여기 이제 터치 스위치 장착했어요. 이 터치 스위치는 뭐냐면 운전석에서 뒤쪽에 있는 하이리무진 센터 등, 사이드 등 모니터를 조금 더 쉽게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에요. 이 버튼은 터치 버튼이라고 해서 이렇게 누르면 센터 사이드 버튼이 이렇게 메인으로 많이 쓰시고, 티비 버튼은 뒤에서 티비를 보고 있을 때 거의 꺼주는 역할로 많이 쓰세요. 켜주는 것보다. 그래서 왜냐면 뒤에서 소리가 나고 있을 때 켜져 있다는 걸 알 거고, 끄면은 소리가 꺼지기 때문에 꺼지는 걸 아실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쓰시면 되고, 이거는 티비 볼륨에 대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앞쪽에서 조절을 해서 쓸 수도 있지만 티비 볼륨이 너무 낮아져 있으면 여기서 많이 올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 조절할 수 있고, 여기 또 이제 뭐 막 눌리면 안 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막 눌리면 안 되기 때문에 터치 홀드 버튼이 있어요. 이렇게 누르시면 터치가 안 됩니다. 홀드 버튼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홀드 버튼을 일, 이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홀드가 되고, 다시 이 초 누르고 있으면 풀려요. 그래서 이렇게 된 게 있고, 뒤쪽에 아무도 없는데 센터 등 이렇게 켜고 끄고, 이게 좀 운전석에서 자유스럽고요. 사이드 등 켜고 끄고, 요것도 운전석에서 이렇게 하면 자유스럽습니다. 그래서 센터 등이나 사이드 등을 켜고 끄기에 굉장히 편한 요 이제 터치 스위치가 장착이 되었어요. 지금 페이스리프트 전 모델은 요 위치에다가 지금 현재 많이 장착을 하고 있는 위치고요. 그리고 다른 위치로도 가능은 한데 그래도 지금 현재는 요 위치가 제일 좋은 위치인 것 같습니다. 고객님, 그리고 지금 셋탑박스 장착했어요. 셋탑박스는 호메틱스로 하고, 그 뒤에 보시면은 어, 원래는 에이치디엠아이를 여기로 꽂아야 되는데 여기 줄마저 늘어지는 거마저 고객님은 싫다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저기에 있는 줄은 저기에 보이진 않아요. 안으로 해서 안에서 들어가서 작업이 되고, 셋탑박스는 매립이, 매립으로 해가지고 고객님께 매립 위치랑 이런 것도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모니터는 이렇게 나옵니다. 하이리무진 모니터죠. 하이리무진 모니터인데 에이치디엠아이에 들어가 주시면 셋탑박스가 연결이 돼요. 이렇게 셋탑이 연결이 되면 넷플릭스나 유튜브, 뭐 웨이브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핫스팟만 연결해주고 인터넷만 되신다면 이제 여러 가지 컨텐츠를 보실 수 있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피지컬 시즌 투. 전 세계가 열광했던 지상 최강자들의 피지컬 전쟁이 돌아온다.
소리도 잘 나고요. 자, 이렇게 아까 보던 거예요.
모든 슈트에 아크리액터를 내장 및 새롭게 개발함으로써 다양한 형태의 슈트가 등장하기 시작하는 아이언맨 투.
<laughs> 고객님이랑 화질은 괜찮아요. 좋아요. 사 세대 카니발부터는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사 세대 카니발부터는 소리가 크니까 좀 줄이고 갈게요. 굉장히 좋아졌고, 요 검색도 음성인식으로 되니까 검색하기는 좀 편해요. 여기 리모컨이 있는데 요 위에 조그마한 버튼이거든요. 눌렀다 띈 다음에 얘기를 말씀 말을 하면 그거를 인식을 해요. 그래가지고 요걸 눌렀다 띄면 스파이더맨 찾아줘.
네, 동영상을 몇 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스파이더맨을 찾아달라면 스파이더맨에 관한 요런 영상이 나와요. 영상이 나오고 그 영상에서 보고 싶은 거를 보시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영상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영상이 나오는데 영상 해상도 표현 좋아요. 순정 모니터 나쁘진 않아요. 근데 더 큰 걸, 영상 화면을 더 큰 걸 원하고 싶다 그러면은 바꿀 수밖에 없지만, 어, 영상을 시청하는 데 있어서는 지금 현재 뭐 순정 모니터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순정 모니터를 이용한 시스템 개선도 지금 많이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 좋아지는 시스템으로 좀 만나뵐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저희도 굉장히 노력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고객님께 설명도 많이 드리고 작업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다음에 고객님 이제 여러 가지 또 추가 작업들이 있기 때문에 다음에 하는 걸로 하고, 오늘은 여기서 작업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사 세대 카니발 인천에서 오신 고객님 차량인데 작업이 모두 다 끝났습니다.